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육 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 일 연합뉴스 티비에서 우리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맨발걷기 모임을 취재한다고 해서 대모산에서 긴급 번개 모임이 있었습니다. 갑작스런 취재 요청이었지만 방송 매체를 통해 일반 국민들에게 전달되는 맨발 걷기의 이미지를 제대로 알리고 싶어서 며칠 전부터 노심초사하시며 열심히 참석을 독려하신 이소명 부회장님의 열정 덕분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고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었습니다. 계절이 겨울철이고 명절 휴가가 시작되었기에 참가 인원이 적으면 맨발 걷기의 대외 이미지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며 걱정했지만 육십 명 가까운 분들이 참석해 주셨고 날씨도 따뜻하고 햇살도 좋아 봄날씨 같은 느낌으로 편안하고 여유롭게 맨발 걷기를 즐기면서 취재에 응할 수 있었습니다. 두 시 이전부터 미리 와서 기다린 신석원 이사님과 이정학 인천지회장님을 비롯해 김명희 고문님 등 미리 와서 기다리신 분들도 계셨고 맨발 열정이 둘째 가라면 서러워할 믿음님은 수건과 견과류, 물티슈를 준비하여 참석자 모두에게 나누어 주시는 나눔의 미덕까지 보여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예쁘게 생겼다.
시간이 가면서 많은 분들이 도착하셨고 멀리 대구에서 일정이 맞아 오셨다는 최희숙 고문님 오신 것만도 고마운데 특별히 준비해 오신 따뜻한 한방 약차를 나눠주심에 또 한 번 감동했습니다. 두 시 반쯤 되니 거의 많은 분들이 모였고 방송 취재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신석원 이사님 진행으로 준비 운동 등 몸풀기를 십 분 정도 진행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맨발 걷기 전에 자동차 예열하듯이 몸을 풀어 부상을 예방하고 맨발 걷기를 보다 효과적으로 하여 치유 효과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로 스트레칭으로 경직된 근육과 관절을 풀고 단전치기와 심호흡으로 마무리하고 바른 걸음 걷기에 대해 설명을 한 후 이어서 제가 부족한 지식이지만 맨발 걷기의 지압 효과와 접지 효과에 대해 간략히 요점을 복습 차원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이후 본격적인 맨발 산행이 시작되어 삼삼오오 짝을 지어 정담을 나누기도 하고 궁금한 상황들을 질문하시는 분들께 답변도 드리면서 쌍봉 약수터로 올라갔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축복받은 맨발 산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쌍봉 약수터에서는 다시 취재가 시작되었고 세 분의 치유 사례를 들었습니다. 오늘 케이비에스의 황금 연못에 출연하셨던 정광규님 가로 칠십오 세 가로는 우연히 맨발 걷기 하는 사람들을 보고 시작하게 되었는데 수면이 제일 먼저 좋아졌고 수십 년 이상 혈압약을 끊을 수 있을 만큼 혈압이 개선되었으며 헬스를 해도 안 되던 체중 조절에도 성공했다는 증언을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자 이상희님 가로 칠십 세 가로는 늘 수영을 해왔기에 자신이 건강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일 년을 쉬면서 소화불량을 비롯한 여러 가지 이상 증세를 느껴 진단을 받은 결과 울혈성 심부전과 심장 기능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진단을 받고 치료 중 너무 많은 약의 부담으로 힘들어하다가 맨발 걷기를 시작하여 회복되었답니다. 그런데 마침 남편의 전립선암을 진단받고 하루 두세 시간씩 맨발 걷기를 시작하여 수술도 안 하고 피에스에이가 영 점 이 정도의 정상 수치로 회복되었고 지금은 맨발에 푹 빠져 살고 있다는 고마운 사례를 들려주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자인 김성수님 가로 육십 세 가로는 콜라색 소변을 볼 정도로 안 좋은 콩팥 때문에 투석 직전까지 갔으나 맨발 걷기를 하여 회복하였는데 한동안 안심하고 맨발 걷기를 소홀히 하였더니 신장에 삼 센티미터의 종양이 생겨서 다시 새로운 결심으로 맨발 걷기를 다시 시작하였고 열심히 걸어서 좋아진 모습으로 치유 사례를 다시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지버섯인가?
이후 각 회원님들의 개별 인터뷰와 맨발꽃 사진을 클로즈업해서 찍기도 하면서 잠시 시간을 보낸 후 하산하던 중 정상 쪽으로 올라오던 팀은 길목 벤치에서 맨발 버스킹을 하던 이를 만났습니다. 맨발이라는 사실만으로도 너무 반가웠고 신청곡을 청해 듣고는 아예 자리를 같이 하자며 준비운동하던 곳으로 함께 내려와 본격적인 버스킹이 시작되었습니다. 한쪽에서는 회원님들과의 개별 인터뷰를 갖는 동안 그분과 통기타 연주에 일가견이 있는 우리의 긍정폴님이 함께하며 오늘 맨발 번개의 피날레를 장식하였습니다. 물론 그분은 앞으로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와 함께하기로 약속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취재팀에게 우리는 단순한 동호회 모임이 아닌 순수 민간 자원봉사단체로서 이타행 우분투 정신으로 생명살리기 맨발 걷기를 국민운동으로 온 사상, 세상에 알리는 것을 사명으로 하고 있다고 강조하고 혹시라도 동호회 차원의 편집 구성이 되지 않도록 작가와 피디님께 단단히 당부를 드렸습니다. 어떤 형태로 방송이 나올지 궁금합니다. 맨발 걷기가 일시적인 유행이 아닌 온 세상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신의 배려라는 것이 제대로 알려지는 방송이 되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프로그램 명칭은 다시 알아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았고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 덕분에 성공적으로 촬영과 인터뷰를 마칠 수 있었음에 감사드립니다. 저 스토리양도 오늘 대모산에서 함께 걷고 모든 행사에 참여하고 왔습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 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